추미애 의원 같은 경우에 6선이에요, 6선. 근데 법사위원장을 다시 하라니 3선 때 하는 거란 말이야. 선뜻 오케이 하기 힘든 일이거든요. 다시 1선으로 돌아가라는 거잖아. 전쟁터로. 그거 어떻게 받으셨어요, 그거?
전화를 했더니 그거 내가 꼭 해야 되겠냐.
그렇지.
해야 되겠다.
<laughs>
우리 말 길게 안 했어요. 특수한 상황에는 특수한 대책을 내와야 되거든요. 만약에 이거를 당장 그날 아침에 안 했으면 우리 당에서 법사위원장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쭈삐쭈삐 이제 삐쭉삐쭉 삐져나와요.
그렇죠. 그래.
언론들이 여러 가지 분열상 이런 것을 이제 그러면 저쪽에서 내놓으라고 그러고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거든요. 그러면서 지지자들은 이러다가 넘겨주는 거 아니야. 당대표부터 최고위원들한테 문자 보내기 시작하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결정한 게 아니라 그 전날 밤에 결정했습니다. 그랬더니 본인이 또 뭐 이러저러한 정치적 계획도 있는데 내가 이걸 꼭 해야 되냐고. 상임위원장 2년을 이미 한 거예요. 그래서 헌정사상 지금 처음입니다. 상임위원장 2년을 다 했는데 다시 한 경우가 없대요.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관례가 그래요.
예.
근데 관례를 깰 만큼 비상한 상황이다. 그래서 해야 된다. 그래서 아침에 전화했더니 내가 꼭 해야 되냐고.
다시 한번.
그래서 해야 된다고. 그리고 전화 끊어버렸어요. <laughs>
<laughs>